이천이십오년 팔월 육일 트럼프 대통령의 특사 자격으로 미국을 떠나 러시아 모스크바에 도착한 스티브 위트코프는 모스크바 브누코보 국제공항에서 푸틴 대통령의 경제 보좌관이자 크렘린 주요 인물 중 하나인 드미트리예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모스크바 크렘린궁 외곽에 위치한 자리아디의 공원으로 이동해 경호원들의 호의를 받으며 산책했습니다. 마치 두 인물의 만남이 대중에게 노출되길 바라는 듯 했던 이 행동은 러시아 국영 티비를 통해 그대로 방영되면서 서방 언론들에게도 알려졌습니다. 몇 시간 뒤 크렘린에서 공개한 짧은 영상에는 푸틴 대통령이 위트코프를 만나며 악수하는 장면과 함께 회의를 시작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위트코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서방 세계 관료들과 거의 만나지 않고 국가 원수가 아닌 외국인을 접견하는 모습이 없었던 러시아 지도자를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련의 과정과 두 인물의 만남은 상당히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두 인물의 만남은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대통령과 러시아에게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 대한 평화 협상을 요구한 마감일이 이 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란 점 때문이었습니다. 회의 직후 푸틴 대통령의 외교 정책 자문 역할을 하고 있는 유리 우샤코프는 이 회의가 매우 유용하고 건설적이었다고 평가했고, 트럼프 대통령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두 인물의 만남이 매우 생산적이며 큰 진전이 이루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회담이 종료된 지 몇 시간 후 러시아산 원유 구매에 대한 처벌 규정을 통해 인도에 대한 관세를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겠다고 발표하며 다른 국가들도 러시아산 원유를 수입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유사한 관세를 부과할지 여부를 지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던 회담의 성과와는 상반된 결정이었지만 위트코프와의 만남과 별개로 푸틴 대통령을 직접 회담 장소로 끌어내려는 노력의 일환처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구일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지 시간 팔월 십오일 알래스카에서 푸틴 대통령과 회담을 개최한다는 소식을 발표합니다. 마치 미국의 의도대로 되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이 회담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이 기 행정부를 시작한 뒤 처음 성사된 두 정상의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회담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전이 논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과연 미국은 이 전쟁을 끝낼 수 있을까요? 이 회담의 성과를 가르는 문제는 우크라이나의 참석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 이에 당사자가 모두 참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단순히 미국과 러시아의 회담만으로 전쟁의 종전을 선언할 경우 반쪽짜리에 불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회담에 참여하지 않을 경우 알래스카 회담은 전쟁을 멈추기 위한 실질적인 성과가 매우 제한적일 것이며 주로 미국과 러시아 간 외교 채널 복구 및 전략적 입장 점검과 향후 협상 준비 정도에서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 회담 자체를 통해 미국과 러시아가 전쟁을 멈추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의미를 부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과 미국이 주도하는 평화를 실천하고 있다는 국내외 정치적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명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가 알래스카 회담에 참여한다고 할지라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 전쟁을 바라보는 시각은 너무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서방 세계와 연계되지 않는 완벽한 중립 국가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삼 년 우크라이나 내에서 벌어진 유로마이단 때문입니다. 러시아는 유로마이단이 우크라이나 내 친러 세력을 몰아내기 위한 서방의 정치적 공작으로 생긴 결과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마이단 이후 이천십사 년 말레이시아 항공기 격추 사건, 이천십육 년 블랙레저 폭로 사건, 이천십팔 년 영국 솔즈베리에서 발생한 스크리팔 독살 사건 등 서방 세계와 러시아의 마찰과 충돌이 발생할 때마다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씨아이에이 및 영국 엠아이식스와 연계하여 러시아를 외교적으로 고립시키고 국제적 위상을 하락시킬 뿐만 아니라 서방 세계가 러시아를 지속적으로 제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 이천십삼 년 유로마이단 이후 우크라이나는 꾸준히 러시아의 안보와 이익에 위협이 되는 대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유로마이단 이후 높아지는 우크라이나 내 반러 정서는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거주하는 러시아인들에 대한 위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코소보 사태에서 서방 세계가 유고슬라비아를 분리할 때 취했던 입장을 인용해 민족주의적 갈등을 이유로 크림반도 합병 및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친러 세력들을 지원하고 러시아에 대한 위협을 사전 차단한다는 명분으로 우크라이나와 전면적인 전쟁까지 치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이 때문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영토 중 러시아인 밀집 지역인 동부 지역 일부를 우크라이나와 분리시키고 우크라이나를 나토와 이유에서 분리된 지역으로 만들어 서방 세계와 러시아 사이에 안보 완충지대로 만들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전쟁으로 인해 받은 제재들에 대해 완전 해제를 원하고 있습니다. 시리아 아사드 정권의 붕괴, 이란 중심의 저항의 축 몰락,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분쟁에서 영향력 약화 등 현재 러시아에 대한 지속적인 제재로 인해 직간접적으로 러시아의 지원을 받던 세력들이 붕괴되거나 이들 지역에서 러시아의 영향력이 축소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복구하기 위해선 러시아의 제재 해제가 필수적 조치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치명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천십삼 년 유로마이단 혁명 당시 친러 세력을 몰아내고 새로운 정부가 설립되는 혼란한 상황에서 러시아가 기습적인 크림반도 합병을 실행해 우크라이나의 동의 없이 영토를 강제적으로 분할했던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러시아는 민족주의적 갈등을 이유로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친러 분리주의자 세력들을 지원함으로써 고의적으로 우크라이나 내 지속적인 분쟁을 유도하고 영토를 분리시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소련 해체 후 보유하게 된 핵무기를 포기하는 대신 우크라이나 영토 보전과 독립, 안전, 주권을 약속받았던 부다페스트 안전보장 각서를 정면으로 위배하는 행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체결된 민스크 협정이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함께 사실상 무효화되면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러시아의 요구대로 자신들이 서방 세계와 분리된 중립지역이 될 경우 언제든 러시아가 기존 약속들을 무효화했던 것처럼 깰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대부분은 평탄한 대유럽 평원에 속해 언덕이나 산맥은 일부 지역에만 국한되고 돈바스에서 키이우 사이에는 자연적인 산악 지형이 거의 없기 때문에 돈바스의 여러 도시들을 군사적 요새화하고 철도 및 주요 인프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이들 지역을 모두 차지할 경우 오히려 우크라이나가 구축한 도시 요새와 철도 및 주요 인프라를 점령해 도시 방벽이 사라지고 넓은 평원이 열려 자연지형의 제약 없이 서쪽으로 전략적 진격이 가능하고 수도 키이우까지 진출할 수 있는 경로가 열리게 됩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자신들의 영토 보존과 함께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로 나토와 이유에 가입하거나 이에 준하는 협의체 개설과 협약 등을 통해 서방 세계의 영향권에 함께 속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크라이나의 입장은 현재 이유와의 입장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유 내 주요 국가, 특히 북유럽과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러시아의 위협이 우크라이나에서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지역에서는 자신들의 안보 이익을 위해 나토와의 결속을 강화하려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러한 결속에 우크라이나가 함께해 하나라도 더 많은 국가가 러시아의 위협으로부터 협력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양국의 입장은 서로의 안보와 이익을 위해 절대 물러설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이 알래스카 회담에서 마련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전쟁의 종결보다 각국의 입장을 중재하고 휴전하는 과정을 통해 미국의 부담 최소화와 전략적 이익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전쟁 장기화로 인해 미국 재정과 군수물자 소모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종전을 서두를 경우 러시아의 영향력 확대와 미국의 국제사회 영향력이 축소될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반서방 네트워크가 확산되는 상황에서 쉽게 러시아의 제재를 풀거나 러시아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전하기보다 미국에게 유리한 휴전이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러시아가 점령한 영토를 어느 정도 수용하면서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준하는 협의체나 유럽 협의체에 직접적으로 포함시킬 수 있는 방안들을 마련해 미국이 손해보지 않는 선에서 우크라이나의 방위를 나토와 미국이 아닌 이유와 유럽에 전가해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방위 협력체 구성을 보장하는 형태로, 이것은 곧 미국 주도로 관리 가능한 휴전 상태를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현재 미국 정부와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힘에 의한 평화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현재 백악관은 성명을 통해 캄보디아와 태국 분쟁, 이스라엘과 이란, 르완다와 콩고민주공화국, 인도와 파키스탄, 이집트와 에티오피아, 세르비아와 코소보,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등 세계 각지에서 벌어지는 분쟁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한 힘에 의한 평화를 통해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힘에 의한 평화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감축해 전쟁 중단을 직접적으로 압박하는 한편, 미국과 직접적인 접점이 없는 러시아에게는 러시아와 거래하는 인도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러시아와 협력하는 이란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지속하는 이 차 제재 방식을 통해 간접적으로 러시아에게 전쟁 중단을 압박하는 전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삼 년간 지속된 전쟁을 멈췄다는 성과를 가져가면서 미국의 이익에 맞는 상황을 관리했다는 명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멈춘다는 것은 모든 것을 되돌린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독일과 폴란드, 북유럽 국가들을 비롯한 유럽 각국은 방위비를 국내 총생산 대비 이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토의 동부 전선에는 상시 주둔군과 미사일 방어망을 포함한 고강도 군사 체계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럽 내 군수 산업은 급격히 확대되었고, 세이프 프로그램을 비롯한 유럽의 전략적 자율성을 위한 방위 협의체의 확대는 이 전쟁이 멈추더라도 군사력 강화가 유럽 안보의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유럽이 유럽 스스로의 안전을 위해서는 유럽이 강해지는 것이 옳다는 결정을 선택함에 따라 새로운 군비 경쟁의 악순환에 들어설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유럽에서 끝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재 유럽의 군사력 증강에는 미국과 동맹국들 사이에서 발생한 균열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더 이상 유럽의 안보를 보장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모습이 확실해지면서 발생한 미국과 유럽의 균열은 서방세계의 동맹 네트워크 전체의 붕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서방 진영의 주축인 러시아와 중국, 이란은 사실상 각자의 이익을 위한 불안정한 협의체로 언제든 자신들의 이익에 반대되는 모습들이 나타날 경우 반서방 진영의 협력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과 인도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균형 외교나 두 곳의 영향력을 모두 배제한 제삼의 길을 제시하는 등 전쟁 이후 국제사회는 더욱 복잡한 다자주의로 들어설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투 행위 중단일 뿐 경제제재, 정보전, 기술 블록화, 사이버 공격 등 새로운 형태의 갈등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히려 전쟁 이전보다 세계는 더 불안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국면에 들어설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미국이 전쟁을 멈춘다고 해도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